윤호창입니다. 저는 뭐 최근에 한 2, 3년 동안 이제 복지국가 이쪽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함께 이제 직접민주주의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로 뭐 이 사회혁신이라든지 이런 쪽에 관여를 해왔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복지국가 소사이어티라고 뭐 만들어진 한 15년쯤 되는데 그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직접민주주의 뉴스에서도 편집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에 이제 제가 종로에서 좀 활동을 해가지고 종로에 이제 마을대학이라는 걸 구성을 했는데 여기서 좀 대표로 활동하고 있고 지역 풀뿌리 뉴스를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지국가 운동을 하기 전에는 제가 뭐 사회적 경제나 이런 마을 공동체 쪽에 한 10여 년 동안 활동을 했었는데 하다가 좀 10여 년 하다가 좀 한계도 좀 있고 좀 새로운 우리 사회에 좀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가 일어나지 않으면 뭐 마을 공동체나 사회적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너무 느리게 진도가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사회 경제 생태계가 열악해가지고 여기는 복지국가 체제로 좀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속도가 너무 느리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2년 전부터는 복지국가에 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사회가 경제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성취를 했는데 뭐 이런 행복 순위라든지 이런 거 보면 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열악하거든요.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세계 순위에서 61위 정도 차지했는데 유엔에서 6가지 항목을 가지고 결정을 봅니다. 해가지고 저게 총합을 해가지고 1등부터 153등까지 결정을 짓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기대 수명이 있고 1인당 국민소득이 있고 관용과 부정부패가 있고 사회적 지지, 나를 도와주고 지지해줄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이게 이제 그 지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내 삶을 선택할 자유가 얼마나 되는가. 이 기대 수명이나 뭐 1인당 소득 같은 건 상당히 비교적 상위권에 있는데 이 관용이나 이 사회적 지지는 어느 정도 될까요? 이건 상당히 낮습니다. 관용 같은 경우가 관용과 부정부패가 81등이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지지 같은 경우는 99등이에요. 99등이에요. 그런데 가장 저한테 충격적이었던 게 이제 이게 내가 내 삶을 선택할 자유가 몇 위라고 물어봤는데 153개국을 조사를 했는데 140위예요. 거의 이제 꼴찌 수준이에요. 먹고 살만하지만 내가 내 삶을 선택할 자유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거의 아프리카 수준이라고, 요 지수는 거의 아프리카 수준이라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이런 행복순위 조사를 하면 항상 북유럽 국가가 이 top 7위 안에 5개의 국가가 들어가거든요. 뭐 핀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요 5개 들어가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서 7위 안에 이제 5개가 들어갑니다. 그만큼 이 복지국가가 결국은 이제 행복을 좌지우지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뭐 북유럽 같은 경우에서는 뭐 벌써 오래 역사가 됐죠. 그래서 강한 사민주의 전통도 있었고 노동운동도 지금 뭐 노동조합 조합 조직률이 뭐 70, 80% 되고 있으니까 노조의 힘도 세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사회 경제라든지 협약 같은 게 큰 전환점이 있었습니다. 그런 전 사회가 통합적으로 이런 사회 협약을 해서 우리가 이런 사회로 가자, 이런 게 돼 있었기 때문에 복지국가가 될 수 있던 거죠. 그리고 또 강한 민주주의가 있었고.
우리 사회를 보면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 중에 어느 것도 요건을 충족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과연 복지국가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우려가 있는데요. 제가 그래도 그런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이런 직접민주주의 강화가 가장 유력한 방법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노동이라든지 이런 사민주의 공격이 약한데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는 건 이런 직접민주주의 강화를 통해서 이런 풀뿌리 민주주의를 강화할 때 이런 좀 가능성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지역사회 이제 마을 공동체에 관해서는 지금 한국 사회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고령화 비율을 보면요, 이런 고령화 사회가 7%인데 25%가 되면, 20%가 되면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이걸 프랑스 같은 데서는 154년 걸렸어요. 미국은 94년, 독일은 77년, 일본도 굉장히 급속하게 진행되는데 36년 걸렸는데 우리나라는 25년 만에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밑에 있는 게 이제 18%라는 게 이제 경제 활동이 100명이 부양하는 인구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제활동하는 100명이 한 20명 정도 부양하니까 5명이 이제 65세 이상 한 분을 이제 부양하는 걸로 보낼 수 있는데 2070년 되면 1대1 수준이에요. 한 명이 한 명을 부양해야 되니까 그 부하가 한 5배 정도 늘어나는 겁니다. 이걸 우리 사회가 감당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 때문에 정부에서도 급하죠. 그래서 이제 급하게 나온 게 이제 커뮤니티 케어 사업인데, 커뮤니티 케어가 우리말로 하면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이제 19년도에 이제 선언해서 올해 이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미 이런 마을 공동체 커뮤니티가 이미 없어진 사회잖아요. 이런 커뮤니티 없어진 사회에서 그 바탕에서 커뮤니티 케어를 하겠다고 하니까 상당히 이제 쉽지가 않은 건데, 제가 이제 지난달에 이제 이 복지부 담당을 불러가지고 물어봤어요. 잘 되고 있냐, 어떻게 되고 있냐 물어봤더니, 이제 지금 16개 지자체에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고. 왜냐하면 이 공동체의 커뮤니티부터 먼저 복원이 돼야 되는데, 그에 대한 생각은 없이 이제 케어를 입히려고 하니까 굉장히 급하죠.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어쨌든 정부에서도 이 급속한 노령화 때문에 우리가 우리 당면한 문제인 거죠. 앞으로 5년 뒤에 26년도에 모든 지자체에서 전면적으로 실시를 하겠다는 계획을 잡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좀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고, 저희 복지국가 소사이어티는 어쨌든 이 마을 복지를 위해서 이런 서로 돌봄 코디네이트 과정 같은 걸 좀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역에 있는 이런 마을과 지역 자원들을 연결하고 조정하고 이 네트워킹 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지금 사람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거든요. 그걸 우리가 좀 육성을 하지 않으면 쉽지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카톡에서 잠깐 올려드린 게 있는데, 저희가 이 사회보장 플랫폼을 이제 개발했어요. 한 7, 8년 걸려가지고 이런 정부에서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이 민간에서 이제 어쨌든 이 사회보장 필요할 것 같아서 7, 8년 걸려가지고 이제 뭐 개발을 했는데 이걸 지역사회가 잘 엮으면 의미 있는 작업을 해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이제 지역사회와 같이 연결시켜 나가면 뭔가 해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올해 뭐 공약 같은 경우도 사회서비스공단 지역마다 시설관리공단이 있지 않습니까? 있는데 이걸 지금 사회서비스가 전부 다 민간한테 다 줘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민간 사업자들은 이게 이제 이게 돈벌이기 때문에 이게 공공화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사회서비스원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축소된 형태로 부실하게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좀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도 이제 마을, 종로에서 이제 마을대학 캠퍼스를 하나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 사회가 이미 이제 교육 양극화, 사회 양극화 너무 심해가지고 이런 교육 문제에서 좀 이 전환에 좀 얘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피케티 같은 경우가 어쨌든 우리나라가 이제 이게 이 자산에 대한 과세를 안 하고 있거든요. 과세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어쨌든 양극화가 계속 심해지고 있는데 뭐 피케티 같은 경우는 모든 GDP의 한 5% 정도의 자산에 대해서 과세를 하자. 이걸 가지고 어쨌든 복지 비용을 교육 평등화 비용을 쓰자고 하는 건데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교육 문제를 좀 교육 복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런 사회 양극화가 계속 이제 악순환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직접민주주의 운동을 한다고 하면 이 마을 공동체 운동을 한다고 그러면 이런 과제를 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좀 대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제 생각인 줄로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광명에 살고 있는데 광명시에서도 내년부터 이제 1인당 평생 장학금 지원 제도를 좀 실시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액은 소액인데 어쨌든 이런 지자체에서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1인당 한 30에서 100만 원 정도 해서 이런 자기가 평생 자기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이 사업들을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같이 기획을 해가지고 좀 협력적으로 해나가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광명시 아닌데요. 1안, 2안, 3안 중에 어떤 걸 하면 좋겠는지 같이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정부에서 이제 이런 마을대학 캠퍼스를 운영을 해보고 있는데 한 3년 운영을 해보니까 좀 가능성도 보이고 해서 뜻이 있는 분들하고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지역 언론 같은 게 중요해가지고 이제 지역 종로 마을 애들은 지역 풀뿌리 매체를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장 기반에는 뭐 마을 인문학 같은 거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주민들이 이 능력들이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마당이나 장들만 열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이제 주민들이 들어와가지고 각자의 능력을 펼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한 3년 실험을 해보니까 해볼 수 있겠다는 좀 가능성이 좀 보이긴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강의를 좀 아침 들어보니까 아주 좋은 내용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 이제 마을을 중심으로 어떻게 화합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협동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이 어떤 기능으로 했는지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에 직장 생활하면서 스트레스가 쌓여 있었는데 뭔가 북치고 장구치면 풀린다. 그래서 두들다 보니까 북과 장구 치는 그 안에 굳이 얘기하자면 신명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신명이 모든 것을 바꾸고 그리고 더 신명이 신이 밝아지니까 마음이 밝아지게 되고 그 밝음 속에서 북장구 깽가리 따로 함께 놀던 것들이 하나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나오고 역동력을 끄집어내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악이라고 하는 아마추어지만 한 10년 동안 보면서 처음에는 이 국악이라는 것이 공연도 하고 했었지만 어느 순간에 굿도 하고 어떤 때는 데모꾼으로 활용되는 이렇게 수많은 변천을 이제 거쳐가는 것들을 보면서 이 안에 있는 생명력을 느끼고 아이들이 이렇게 울고 있으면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어떤지 이렇게 깨우고 데리고 가는 것처럼 우리 갖고 있는 우리의 전통에 있는 위대한 정신이 그지 삼시랭이 같은 풍류학쟁이 이렇게 굉장히 천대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왜 우리의 위대한 이 전통 문화의 정신이 천대받을까, 이걸 한번 복원하는 작업을 하고 사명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하고서 마을에 이제 문화원 같은 데 가서 풍물 지도 강사도 하면서 조직화하는 작업들을 좀 한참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수많은 부조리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바라보면서 정신을 개혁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신의 깊은 상태에서 국악보다 한 수 높은 게 뭔가 봤더니 풍류라는 게 있었고 풍류라는 것이 그 안에 무슨 해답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4, 5년 정도 더 깊게 연구하다가 2000년에 신사동에서 풍류도, 누가 풍류는 있는데 도가 없다고 해서 풍류도 가자. 풍류도를 간판 걸고 뭐 하는 데냐고 하니까 술도 팔아요. 그래서 아, 술도 팝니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시작해서 전국에 한 12개 정도 조직을 만들면서 사람들을 만들어서 인성과 영성을 깨우는 사람을 만들어서 할 수 있도록 하면서 그 사이에 실제적으로 마을에 적용을 해봐야겠다 해서 2003년도에 논산시 양촌면에 터전을 찾게 되고, 그래서 풍류도 마을 같은 현상을 실험해보면서 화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제가 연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여러 가지 우리 민족이 갖고 있었던 이 풍류 정신을 보면서 그 안에 뭐가 있나, 보니까 풍류 속에는 접화 군생이라는 게 있다. 어울림인데, 제가 이런 걸 계속 해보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풍류를 알리는데 신선같이 알려가지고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나를 따라하는 동화작용하는 문화가 있고, 일본, 중국 같은 문화가 굉장히 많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집약적으로 해서 저걸 따라가야 되는 그런 문화가 풍류 쪽으로 많이 폈는데, 우리 민족은 접화군생이다, 생생지생이다 이런 식으로 발전되어 있는 걸 보고서 저걸 마을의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큰 여러 가지 문제가 뭘까 이렇게 봤을 때 다 문제가 있다고 그래요. 마을에 사람 다 문제인데, 그럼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라고 보니까 인간성의 문제다. 인간성 상실의 문제인데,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인간성의 문제를 해석하고 풀지 못하는 한 화합해 하기는 참 쉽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은 다른 쪽으로 많이 하실 거니까 나는 근본적으로 인간이 뭘까, 인간성에 대한, 그리고 인간성이 좀 깊어지면 인성이 깨어나면 영성이 깨어나고, 영성이 깨어나면 신성이 깨어나는 시스템을 갖고 이런 부분들을 좀 해야겠다. 사람을 깨우는 방법이 뭘까 했더니 우리 조상님들이 사람들에게는 수많은 어떤 삶 속에서 피해의식이 만들어지고 죄의식이 만들어지고 같이 상실감이라는 어두운 구름이 덮여 있으면 사람들과 협동하고 소통하지 않는데, 이 구름을 닦아내기만 하면 화합하는 게 있었다. 이걸 봤습니다. 그럼 이 구름은 도대체 어떻게 사라질까? 하늘의 구름은 바람이 불면 사라지고 비가 오면 사라지는 것이니까 사람의 마음속에 바람이 신바람이 일어나고 가슴속에 비가 내릴 수 있다면 밝으니까 볼 수 있고 그리고 통합하는 것을 많이 봤고, 그러한 기능들을 어떻게 했나 봤을 때 12절기의 축제를 통해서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정월 대보름 날은 무슨 소지도 올리면서 죄의식 같은 걸 풀어주고 또 올라가면서 또 피해의식이나 두려움들 또 단오 등등 이런 것들의 문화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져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현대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발견하면서 그걸 실험을 해보면서 일단 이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풍류도라고 하는 조직과 돈을 만들고 훈련할 수 있는 풍류도를 전국에 만들면서 인재 양성을 하나 하고, 그것을 어떤 사람들은 교육에 효과가 있는 사람이 있지만 뭔가 세상에 막 전달하고 싶은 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서울의 청담동에 일제아트홀을 만들어가지고 한류 문화를 전파할 수 있는 길을 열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BTS부터 다 와가지고 전 세계 한류 문화의 전진기지를 만들어서 한쪽에서는 고전의 풍류와 시대 풍류인 아이돌 가수의 한류 문화, K-팝, K-드라마 같은 이런 역할을 양쪽에 두고 하면서 우리 민족의 갖고 있는 여러 가지를 보면서 신명을 끄집어낼 수 있는 많은 인재를 양성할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러려면은 사람들이 밝아져야 되는데 그 밝음을 끌 수 있는 인성을 짧은 시간이거나 문화 같은 어떤 방법을 통해 가지고 밝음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것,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앞으로 좀 만들어내면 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말한다면 사람이 신이 돼야 된다. 신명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이 밝아져야 소통하고 화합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축제적 기능이 관계된 축제가 아닌 몸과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는 정말 마음이 밝아지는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마을이 만들어진다면 여러 가지의 돈, 관계, 또 뭐가 혜택 이런 것을 뛰어넘는 사명자 같은 사람들이 많이 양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